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은 에스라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주제 선지자를 보내신 하나님. 원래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에는 성읍을 건축하지 못하도록 한 내용이 없었습, 내용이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그러나 대적들은 그 조서를 빙자하여 건축을 그치도록 했으며 이스라엘 자손들은 다리오 왕 제이 년에 이르기까지 약 십오 년간이나 성전 건축의 역사를 중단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보내사 하나님의 뜻을 알리셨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clears throat> 없이 환경과 조건에 얽매여 인간적인 생각으로만 현실을 바라보고 결론을 맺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도 성전 건축이 벽에 부딪히자 적들의 위세에 기가 죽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고 믿음 없는 판단을 내려버렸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성전은 건축이 중단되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시시때때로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리십니다. 흉년을 보내어 하나님의 뜻을 깨닫도록 하셨으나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학개와 스가랴 두 선지자를 보내셔서 성전을 건축하도록 하셨습니다. 이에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다시 일어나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했습니다. 선지자들도 함께 도왔습니다. 이스라엘은 고레스 왕의 조서에 의해 성전 건축을 계속 추진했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으로 시험을 이기지 못하고 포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것입니다. 성전 건축이 다시 시작되자 총독들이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능히 역사를 패하게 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장로들을 돌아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고 힘없는 자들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는 백성에게 학기, 학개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학개 일 장 십삼 절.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감동케 하사 낭망 중에 힘을 잃고 좌절한 자들을 소생시키시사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하는 일꾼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주의 종들은 주님만 믿고 전진하면 시험을 물리치고 주께서 주시는 힘으로 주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나 여건이나 주위의 환경 따위를 따위는 진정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있는지를 꼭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기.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주님, 환경이나 사람의 영향으로 살지 않고 주님과 함께 사는 축복을 누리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